안녕하세요, 달달맛입니다. 명절이라 그런지 시장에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오늘 가볼 곳은 생긴 지 얼마 안 되었지만 동네 주민분들이 추천해줄 정도로 맛있고 반찬도 잘 나오고 친절한 곳으로 동네 꼭 하나씩 숨겨져 있는 주민들 아니면 아무도 모르는 그런 곳으로 여기도 어렵게 찾아낸 곳입니다. 새로 생긴 건 아닌 것 같고 얼마 전에 확장 이전을 한 곳으로 내부도 청결하고 깨끗했습니다. 와, 오늘 진짜 인천 지하철 사람도 너무 많고 오는데 기 다 빨려서 너무 힘드네요. 이렇게 가정중앙시장역을 뚫고 나오면 골목가에 숨겨져 있습니다. 인천 가정동에 위치한 고향식당입니다. 가정중앙시장역에서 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 나옵니다. 영업시간은 열한 시부터 이십 시, 매주 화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. 명절 땐 목금토 쉬고 일요일 영업하시고 월화 쉬고 수요일부터 정상 영업합니다. 주차장은 없고 근처 골목에 요령껏 해야 됩니다. 정말 동네 분들 아니면 잘 모를 만한 곳에 숨겨져 있죠. 내부입니다. 밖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넓어서 놀랐습니다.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상당히 쾌적하고 깔끔하긴 하지만 오늘 좀 더운 날이었는데 내부가 좀 더웠습니다. 저 반대편에도 테이블이 있고 저쪽은 사람이 꽉 차서 찍진 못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식사류, 고기류가 있고 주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혼자 식사하러 오시면 가정식 백반이 가장 인기가 많고 메인 메뉴를 따로 골라 먹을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오징어 볶음을 주문했습니다. 밑반찬은 메인 메뉴 국 포함 열 가지가 나옵니다. 김무침, 미역줄기볶음, 도라지무침, 메추리알, 김치, 콩나물무침, 멸치볶음, 나물, 미역국이 나오며 반찬 하나하나 손이 모두 잘 갔으며 정말 집에서 먹는 듯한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. 메인인 오징어 볶음도 섭섭치 않은 양으로 나옵니다. 아주 빨간 양념 위로 깨소금이 뿌려져 있어 식욕을 마구 당기게 하는데요. 참고로 이날 한 시에 밥 먹고 네 시쯤 방문한 거라 걱정이 되긴 했지만 한 입 먹는 순간 그 걱정이 싹 사라졌습니다. 식욕 돋구는 감칠맛이 아주 좋았으며 맵진 않고 적당히 매콤매콤하며 달달한 맛도 적당히 있었습니다. 뭐 오징어 볶음이야 맛이 솔직히 거기서 거기긴 한데 질 좋은 국내산 오징어 사용으로 탄력적이고 쫄깃한 이 오징어 식감이 너무 좋았습니다. 화면으로 보기에도 느껴지죠. 저는 솔직히 식당 밑반찬은 잘 안 건드리는 편입니다. 내 입맛과 너무 안 맞고 짜고 달고 싱겁고 이상한 맛 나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 안 먹는 편인데 이 집은 확실히 뭔가 달랐습니다. 정말 집에서 먹는 느낌이 났으며 사장님 경력이 삼십 년이라고 하니 믿음도 많이 갔습니다.
오징어와 야채 비율도 섭섭한 비율이 아닌 오징어 비율이 훨씬 더 많았으며 밑반찬과 같이 먹으면 꽤 배불러집니다. 그리고 반찬은 당연히 리필 해주시며 안 바쁘시거나 비어있는 반찬을 보면 알아서 척척 리필도 해주십니다. 사장님 내외분도 상당히 친절하시고 다른 손님들 응대하는 거 봐도 정말 과할 정도로 친절하십니다. 그래서 아마 이곳에 이전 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단골 손님도 많아 보였고 앞으로도 더 잘 되는 곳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 시쯤 되는 시간이었는데 처음엔 손님이 별로 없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손님들이 어떻게 알고 오시는지 가득 찰 정도로 많이들 들어오셨습니다. 사람들 주문하는 거 보니 뭐 딱히 한 종류를 주문하는 게 아닌 삼겹살, 김치찌개, 갈치조림 등등 아주 폭이 다양했습니다. 밥 먹고 얼마 안 지나 또 먹는 거라 배불렀지만 그래도 끝없이 들어갔으며 사장님이 알아서 계속 리필을 해주셔서 진짜 배 터지게 먹고 나왔네요. 근처에 사시는 분들도 여기 다 모르셨죠? 혼밥하기에도 너무 좋은 곳이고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